호랑이와 마주쳤다는 목격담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야생 호랑이들이 사람들 사는 곳까지 내려온 겁니다. 그 이유가 뭔지 베이징 정영태 특파원이 전해드립니다.
중국 동북부 지린성 훈춘시, 밤늦은 시간에 야생 호랑이 한 마리가 사람들이 사는 마을 도로까지 내려와 어슬렁거립니다. 헤이룽장성에서도 호랑이 두 마리가 민가 주변을 유유히 돌아다니는 모습이 목격됐고, 주민들이 키우던 소 두 마리가 이틀 새 잇따라 죽임을 당했습니다. 죽은 소 옆에선 커다란 호랑이 발자국이 발견됐습니다.
刚吃完的，吃饱走了。
소 주인들이 트랙터를 타고 발자국을 쫓아갔지만 이미 산으로 사라진 뒤였습니다.
上啥也是老虎啊，是老虎。
사람들이 다니는 길가까지 내려온 호랑이와 마주쳤다는 목격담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호랑이뿐 아니라 흑곰 한 마리가 새벽녘에 마을에 들어와 차 유리창을 깬 뒤 달아나기도 했는데 모두 최근 3, 4일 사이에 일어난 일입니다. 지역 당국은 긴급 통지를 내려 마을 순찰을 강화하고 주민들에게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당국은 최근 중국 동북 지역에 찾아온 한파와 폭설로 야생동물들이 먹잇감을 찾기 어려워지자 민가에 출몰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린성과 헤이룽장성 일대는 중국에서 동북 호랑이라 부르는 시베리아 호랑이를 비롯한 야생동물들의 집단 서식지입니다. 이 일대 14,000제곱킬로미터가 국가공원으로 지정됐는데 60여 마리의 호랑이와 표범이 서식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폭설이나 한파 같은 계절적 이유뿐 아니라 개체수 증가로 먹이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야생 호랑이들의 활동 영역이 민가까지 확대되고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베이징에서 SBS 정영태입니다.